서영심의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병원의 창을 통해 본 우리들의 삶의 소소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은 일반 가정의학 소아과 전문의인 서필립 칸나도코 클리닉 협찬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서영심입니다. 요새 티비에서 자주 보는 광경이 있습니다. 아이들, 어른들, 심지어는 노인들까지도 두 손을 머리 위에 얹어서 하트 모양, 심장 모양으로 사랑해요를 많이 씁니다. 처음에는 아주 보기에도 어색하다가 조금은 익숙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뭐를 설명하시는지 짐작이 가시지요? 아주 전에는 부부 사이, 자녀들과 사이, 친구들 사이에서 사랑해요 소리를 잘 안 썼습니다. 그런 문화권에서 살아와서인지 전 아직도 머리 위에 두 손을 얹고 하트 모양을 만들며 사랑해요 소리를 못합니다. 아니, 사랑한다는 소리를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의 의견이니까 오해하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농담 빼놓고는 대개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해요, 기도할게요 란 말을 아주 쉽게들 하시는데 제 입으로 사랑해요, 기도할게요 할 때는 진정으로 온 정성을 다 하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로마 병정들에게 잡혀가시기 전날 얼마나 간절하게 열심히 기도하셨으면 땀이 비오듯 하며 너무 간곡한 나머지 땀방울이 마치 피처럼 걸쭉하게 되었다는 표현을 했겠습니까? 전 며칠 전 음식을 잘못 먹고 식중독이 왔는데 이마에서 얼굴로 땀이 비오듯 흘러내리고 마치 머리꼭지가 땀으로 흠뻑 젖었는데 이번 내 땀은 보통 때보다 더 진할 거야 하는 생각이 나더라고요. 식중독으로 장을 쥐어짜듯 하는 고통은 정말 참기 힘들더라고요. 이야기가 빗나가고 있습니다. 말에 책임을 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예를 들겠습니다. 진정한 사랑, 진정한 기도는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기적을 일으킵니다. 저의 환자신데 자녀가 없으시어서 많은 기도 끝에 중국에서 한 아이를 입양하기로 되었습니다. 이 두 부부는 오랜 동안 계획을 하시고 자녀를 입양하면 어떻게 잘 기르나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담도 받으시고 참 본받을 만한 분들이었습니다. 이 엄마가 비행장에서 전화를 했습니다. 중국에서 지금 1살 반짜리 딸 아이를 에이전트한테서 인계를 받았는데 아이 온몸에 울긋불긋 반점들로 덮였고 너무 긁어서 상처로 피도 난다면서 자기 아기를 좀 데려갈 테니까 꼭 봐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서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곧 데리고 오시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음악 한 곡 들으시고 다시 계속하겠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참아줘요. 사랑은 언제나 친절해요. 사랑은 자랑도 안 해요. 교만도 시기도 없어요. 사랑은 무례하지 않아요. 사랑은 욕심이 없어요. 사랑은 성내지 않아요. 사랑은 진리를 좋아해요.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요. 사랑은 가실 줄 모르는 것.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한 것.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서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죠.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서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죠.
저희가 봐도 이 아이는 보통 피부병 같지가 않고 좀 심각하다는 것을 금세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피부병은 처음 봤으니까요. 그도 그럴 것이 미국이나 한국같이 깨끗한 나라, 매일같이 샤워를 하는 곳에서는 우리가 옴이라는 것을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서 박사님 말씀은 너무 불결하고 더러운 곳에서 생기는 옴이라는 피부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용소 같은 탁아소에 애들을 잔뜩 받아서는 미처 손이 안 가니까 침대에 똑바로 눕혀놓고 손을 매놓으니까 애들이 할 일들이 없고 심심하니까 똑바로 누운 채로 공중에다 대고 침을 퇴퇴하고 뱉으면 어떨 땐 그 침이 다시 제 얼굴에 떨어지고 옆으로 떨어지고 하는 게 재미가 있어서 먹는 시간 빼놓고는 하루 종일 그 짓들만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냄새나고 더럽고 오죽하겠어요. 그리고 제대로 돌보지 않으니까 엉망이겠죠. 저는 이 아이를 보는 순간 아유 어쩌지, 그렇게 기다리던 아이가 이렇게 밉게 생겨서 저는 참 냉정한 느낌을 가졌지요. 지금도 많이 미안하지만요. 그런데 이 엄마는 어찌나도 그 밉고 더러운 애를 끼고 앉아서 뽀뽀를 해주며 사랑을 표시하는 것을 물끄러미 보면서 참으로 이 엄마가 훌륭하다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부지런히 병원에 데려오시고 특별한 크림에 옴균을 죽이는 비누로 목욕시키고 또 시트들을 빨고 하면서 아기가 예뻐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부병이 다 낫고 저희한테 6개월 후에 데려오셨는데 전 어머 하고는 입을 벌린 채 그냥 서 있었어요. 비행장에서 도착했던 그 미운 모습은 싹 없어지고 뽀얀 피부에 얼마나 방글방글 잘 웃고 예쁜 옷에다가 머리도 양쪽에 포니테일을 했는데 와, 너무 예뻐졌더라고요. 그 아빠는 딸이 하나 생기니까 함께 놀아줘야 된다고 아기가 도착하기 전부터 일을 파트타임으로 줄이고 그리고 열심히 그 육아 공부를 하면서 기다리는 아빠예요. 전 그때부터 진정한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구나를 배웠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그 딸이 대학교에 들어갔다고 자랑 삼아 인사를 하러 들리셨어요. 그 엄마는 온 세상에 내놓고 제가 자랑하실만 합니다.
그리고는 또 한 명의 아들을 양자로 데려오셨다는데 얘는 밥도 제대로 못 먹는 아주 가난한 아프리카 어디에서 왔다는데 까만 아이였어요. 훌륭한 아빠 엄마시지요. 제가 그 엄마를 본 후부터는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고 저 사람의 슬픔이 내 슬픔으로 느껴질 만큼 간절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진정한 사랑은 밉고 보기 싫은 사람이 예쁘고 보고 싶어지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서영심의 이런 얘기 저런 얘기는 우리 한인사회의 건강과 보톡스, 필러, 실리프팅을 통해 아름다움까지 책임지는 서필립 칸나도코 클리닉 협찬으로 보내드렸습니다.